자, 3박자 박수 갑니다. 시작! 공주가 과수원길. 두 번. 하나, 둘, 두 번만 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다. 자, 노래도 같이 하세요. 잘하고 계세요. 다리 쭉 뻗고. 자, 우리 어린이들 노래 다시 크게 해보세요. 너무 잘하고 계세요. 해봐요. 옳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자, 잘했다고 칭찬 좀 해주세요. 잘했다. 고슴도치는요, 가시가 몇 개래요? 다 같이 읽어보세요. 고슴도치 가시가 몇 개? 5,000개래요. 이게 뭐냐면, 고슴도치끼리요, 평소에는 서로 영역싸움. 여기 내 거야. 건드리지 마. 내 물건이야. 뭐, 너 잘났어. 막 이러고 싸울 때는 서로 가시를 찔러서 피가 많이 난대요. 근데 서로 사랑을 해서 짝짓기를 해서 새끼를 낳을 때는 그 가시에 찔리지 않는다네요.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여기 계신 분들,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아이들이나 서로 상처도 있을 수 있고요. 스트레스 있고요. 아이들이라 그래서 자존심 없는 거 아니고요. 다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서로 감추고 이렇게 한다 그래서 고쳐지는 게 아니고 그 상처나 이런 가시들을 피해서 넣어주셔야 서로에게 상처가 안 가는 것 같아요. 특히 이것도 있어요. 우리가 내 아이나 내 가족에서만 있는 일이 아니고요. 옆집 아이나 옆집 가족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서로에게 서로 상처가 있고 스트레스가 있고 그런 질병이 있고 고민이 있고 이런 것들을 인정하는 순간 긍정이 되는 것 같아요. 긍정과 인정은 한 끗 차이예요. 인정을 먼저 하실 수 있어야 긍정하실 수 있고 인정하실 수 있어야 웃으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옆에 사람에게 같이 얘기해 주실 거예요. 인정해 주세요. 시작! 그렇죠. 그러면서 우리가 그래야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자, 질문 하나 드릴게요. 하루가 몇 시간?